어느 날 나이 80백발의 할머니 네 분이 오토바이 한 대에 옹기종기 다 같이 타고 있었습니다. 오토바이는 시속 20km로 거북이처럼 느리게 달리고 있었죠. 이를 본 경찰이 황급히 불러세웠습니다. 운전을 맡은 할머니 외에 뒤에 탄 세 할머니들은 서로 엉켜앉아 사시나무 떨듯 손과 다리를 부들부들 떨고 있는 것이었습니다. 이봐 경찰관 양반, 나를 왜 잡은 거지? 할머님, 여기선 그렇게 느리게 달리시면 안 됩니다. 어허, 이상하다. 분명히 길 초입에 20이라고 쓰여 있던데. 그래서 20km 속도로 달렸는데 뭐 잘못됐어. 할머님, 그건 국도 표시예요. 여기가 20번 국도라고요. 아, 그래요. 근데 뒤에 할머니들은 왜 다 같이 부들부들 떨고 계시나요? 추우신가요? 아, 그게 말이야. 좀 전엔 180번 국도를 타고 왔거든. 할머니들의 스피드 광 라이딩. 라이더의 피는 식지 않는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